드라마 금수저는 동명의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하고 있다. 가난한 집에 살던 주인공이 어느 날 신비로운 힘을 가진 금수저를 손에 넣으면서 인생 역전에 나서는 이야기이다. 이번 영상에서는 원작 웹툰 금수저와 드라마 금수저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하려고 한다. 원작 웹툰에선 선한 캐릭터였던 황태용과 황태용의 아버지가 드라마판에선 성격이 강하고 다소 악인의 성향으로 각색되었다. 주인공 이승천을 비롯해 등장인물들이 원작보다 훨씬 더 불행해졌다. 이승천의 집안은 큰아버지의 보증을 섰다가 사억의 빚을 졌다는 것과 함께 같은 가난한 처지의 절친 박진석의 가족의 빚으로 집단 자살을 한 설정이 추가되었고, 황태용은 어린 시절 미국에서 겪은 사건으로 인한 총에 대한 피티에스디를 앓고 있고, 아버지의 학대에 가까운 교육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겪고 사악한 새엄마가 생긴 추가 설정이 생겼다. 나주희는 영국 유학 중 학교 폭력을 저질렀다는 누명을 쓰고 퇴학당했다는 과거가 추가됐으며, 원작과 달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선인이었던 가족들이 악인으로 바뀌었다. 또한 드라마판의 이승천은 알바와 학업을 병행하면서 살아가며 더욱 악착스럽게 가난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이 부각되었다. 원작 웹툰에서는 이승천이 처음 금수저를 사용한 시기가 초육이었으나 드라마에서는 빠른 전개를 위해 고삼으로 상향되었다. 원작 웹툰에서는 나주희가 다정한 성격인 황태용을 좋아했다는 설정인 반면 드라마에서는 황태용의 성격이 안 좋아서 그런지 나주희가 원래 이승천을 좋아한다는 설정으로 각색되었다. 원작 웹툰에서는 오여진이 이승천을 괴롭히는데 직접적으로 관여했다고 봐도 무방했으나 드라마에서는 그 설정이 빠졌다. 나주희의 존댓말 속성이 사라졌다. 원작에서 이 부분은 만화적 허용이었고 현실은 물론 드라마에서 친구에게 존댓말을 사용하는 것은 어색하기에 변경된 것으로 보인다. 원작 웹툰에서는 황태용의 그림 실력이 형편없었으나 드라마판에서는 꽤 잘 그리는 것으로 묘사되었다. 원작 웹툰에서는 선혜의 직업이 미용사였지만 드라마에서는 이승아의 직업으로 바뀌었다. 원작 웹툰에서 이승천을 괴롭히는 악역은 안무인이었으나 드라마판에서는 박장군이 되었다. 원작 웹툰에서 황태용의 비서인 문기가 장문기로 원작에서 둘은 서로 말을 놓으며 친하게 지냈지만 드라마에서는 황태용은 그대로 반말을 하고 장문기는 존칭의 도련님으로 부르며 원작보다 상하관계가 명확해졌다. 황태용이 황현도 회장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설정이 추가되었다. 원작에서는 황현도가 태용의 친엄마를 너무 사랑했다는 설정이었고 이 점은 드라마판에서도 추측할 수 있지만 태용의 친엄마가 바람이 났다는 설정이 추가되었다. 황현도 회장도 금수저 사용자였다는 설정이 추가되었다. 다만 바람난 것이 태용의 친부가 아닌 이유인지 금수저로 바꾸기 이전의 현도가 태용의 친부라서 그런지는 아직 알 수 없다.
원작에서 이철은 아들이 금수저를 사용했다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껴 술, 담배에 의존하다 병을 얻어 향년 칠십사 세에 사망했지만 드라마에서는 진짜 승천을 지키기 위해 서준태에게 칼을 맞아서 과다출혈로 죽는다. 부모를 바꾸는 금수저의 가격이 삼천 원에서 삼만 원으로 상향 조정되었다. 금수저의 사용 기회가 삼 개월, 삼 년, 삼십 년에서 일 개월, 일 년, 십 년으로 변경되었다. 원작에서는 이승천의 아버지 이철의 사고 당시 오 실장의 차를 부수게 되면서 차 수리비를 갚지 못해 승천이네 가족이 오여진의 집에서 살면서 남은 빚을 깎아가게 되는 설정이지만 드라마에서는 이철이 사고 당시 용역회사 사장의 차를 부수게 되었고 차 수리비 일억을 오여진이 이승천에게 빌려주면서 승천이네 가족이 오여진의 집에서 살게 된다. 원작에서는 금수저가 원래 숟가락과 젓가락이 있었고 이중 오여진이 젓가락을, 이승천이 숟가락을 가지고 있었으나 드라마에서는 오여진도 숟가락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변경되었다. 본인의 생일날 친부모를 만나면 원래 부모에게 돌아간다는 규칙이 추가되었다. 다만 생일이 지나면 자신이 선택했던 부모로 다시 되돌아간다. 원작에서의 이승천과 황태용의 성격이 드라마판으로 각색되면서 서로 섞였다고 볼 수 있다. 원작의 황태용은 의리 있고 주변 사람들이 불의를 당하는 것을 참지 못하며 그림을 못 그리고 이승천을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챙기는 착한 성격이 있었는데 이는 드라마판에서는 이승천에 더 가깝다. 드라마판에서의 황태용은 주희에게 집착하고 그림을 배우지도 않았는데 잘 그리는데 이는 원작에서 이승천의 특성에 해당된다. 그러나 황태용이 이승천에 비해 약간 가벼운 성격이며 돈에 집착하지 않는 점 등등은 둘 다 원래의 인물을 그대로 따라갔다. 원작에서는 이승천이 나주희를 좋아하고 나주희는 황태용을 좋아하다가 금수저 사용으로 승천이 태용이가 된 뒤 주희가 결국 승천이가 된 태용에게 이끌려 이어지지만 현재까지 드라마에서는 반대로 주희가 원래 승천이를 좋아하고 있으며 금수저 사용 후 태용이가 된 승천에게 마음이 간다. 원작 웹툰에서 찐 승천이 찐 태용보다 황현도와 더 닮아서 황 회장도 금수저 사용자일 것이라는 독자들의 추측이 있었지만 원작 작가도 고려하긴 했지만 전개가 복잡해질까봐 추가하지 않았다고 후기에서 언급했다.